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어, 오늘은 오랜만에 청약홈에 들어왔는데요. 이 청약홈이 디자인이 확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바뀌었나 알아봤더니요, 이게 어렵게 청약이 당첨되고도 탈락하는 사람이, 부적격 처리되는 사람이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초창기에는 더 많았고요. 현재는 조금씩 줄어드는 추세인데요. 그래도 이 십 퍼센트면 너무 많다 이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부적격 당첨자가 줄어들게 할 수 있을까 연구한 끝에 이렇게 새롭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코너가 있는데요. 청약 자격 확인, 나이 청약 제한사항, 이걸 클릭을 하면 여기에 이제 그런 게 내용이 나옵니다. 청약 통장 순위 확인서, 주택 소유 확인, 세대 구성원 청약 자격 확인, 가점 계산기, 이런 데서 그 부적격 처리가 제일 많이 나오는 거를 갖다가 탈락자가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 안정되게 이거를 바꿨다고 합니다. 청약 캘린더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팔월 달은 거의 다 봤고요. 구월 달에 검단 신도시에 뭐 청약이 있다고 그래서 오늘 들어온, 들어온 거거든요. 여기 있네요. 인천 검단신도시, 인천 검단신도시 에이비 십칠 블록 우미린 클래스원. 이게 그 팔월 이십오일 모집 공고일이 나온다고 그랬죠. 먼저 영상을 한번 찍었지 않습니까? 근데 모집 공고일이 정확하게 팔월 이십오일 내일신문자로 공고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청약을 하실 분들은 이 입주자 모집 공고문 나오기 전에 미리 준비가 다 돼 있어야지, 이 공고문이 나온 이십오일 날 당일날 뭘 준비하려고 그러면 늦습니다. 안 됩니다. 이십오일 날 지나면은 준비를 했어도 이미 이거는 탈락입니다. 그래서 모집 공고일 나온다는 소문이 있으면은 그 전부터 준비를 다 해야 됩니다. 청약 통장이 여기 청약할 수 있는 통장이 맞는지, 안 맞으면 은행 가서 바꿔줍니다. 바꿀 수가 있는지, 또 뭐 그 청약 자격 그 세대주라든가 뭐 이런 여러 조건이 맞는지 이런 거를 미리 확인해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팔백칠십오 세대 문의처도 있고요. 모집 공고문 보기 이거 누르면은 피디에프 파일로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근데 부동산 공부를 하려면 이 모집 공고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히 읽어보면은 그 다음부터는 거기서 거기입니다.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한번 꼼꼼히 한번 읽어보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저 분양가 상한제 뭐 현실화 방안 해가지고 새로 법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관심이 제일 높았던 게 이게 팔사형이거든요. 다 저 전체가 다 팔사형 에이비씨로 돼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 팔사형인데 특별 공급이 굉장히 많네요. 일반보다 훨씬 많아요. 일반은 팔사에이가 백칠십삼인데 특별 공급이 이백구십이, B는 칠십팔인데 백삼십오, C는 칠십삼인데 백이십사. 그래서 일반 공급이 삼백이십사, 특별 공급이 오백오십일. 그래서 특별 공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특별 공급에 해당되는 분들은 유리한 거죠. 근데 이게 이번에 이 우미린 클래스 원이 최대 관심사가 뭐냐면 팔사형이 오억을 넘느냐 아니면 밑으로 분양이, 분양가가 책정되느냐, 이게 굉장히 관심사였거든요. 처음으로 분양가 상한제 현실화, 현실화 방안이 발표되고 나서 처음으로 지금 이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뜬 겁니다, 이거. 그래서 가, 과연 가격이 얼마나 될까, 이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쭉 내려보면요. 어, 여기 나왔네요. 나왔는데 팔사에이가 사억 칠천오백구십만 원, 팔사비가 사억 육천이백육십만 원. 어, 이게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네요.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천만 원은 아니고 한 팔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칠백만 원 정도. 이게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네요. 사억 육천삼백사십. 그래서 이번에 부, 분양가 상한제 현실화 방안 돼서 혹시 오억이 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저 영종도에 또 분양가 상한제인데 지금 사억 구천 막 이렇, 이렇더라고요. 분양가가 팔사형이. 그래서 아, 오억이 혹시 넘지 않을까 그렇게 걱정을 했었는데 착한 분양가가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저, 제가 당첨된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는 팔사가 사억 오천 정도에 됐죠. 근데 이거는 진짜 싸게 나온 거고, 그 옆에 제일풍경채 일 차 보면은 사억 육천, 사억 칠천 비슷해요. 오른 것도 없어요. 여기죠, 우미린이. 그래서 분양가가 굉장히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청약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뭐 주택가격이 뭐 폭락한다 막 그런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 이 분양가 상한제 당첨된 그 가격 밑으로는 안 떨어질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자, 주택가격이 자꾸 떨어지면은 또 이제 나라에서 그 자꾸 부양책을 쓰죠. 나라에서는 집값이 막 폭등하는 것도 원하지 않지만 경제가 막 불안정해지니까요. 폭락하는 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이 집값이 폭락하면 이 나라 경제가 엉망이 되거든요. 그래서 폭락하는 것도 원치 않고 폭등하는 것도 원치 않고 서서히 나라가 발전하는 만큼 서서히 이렇게 오르기를 바라죠. 그래서 이게, 이게 폭락하면은 부양책을 막 씁니다. 그래서 집값이 떨어질 때는 그 저 중도금 대출도 무이자로 막 지금도 벌써 많이 하고 있죠. 서울에 무이자 대출이 있고 유상옵션도 확 줄어듭니다. 무상으로 많이 해줍니다. 이런 여러 가지 혜택을 줍니다. 그래서 부양책을 자꾸 쓰기 때문에 이 떨어지는 것도 한도가 있습니다. 올라가는 것도 한도가 있고, 그래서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역세권 자리 좋은 분양가 상한제 싸게 나온 이, 이 저 우미린 클래스원은 자격되시면 무조건 청약을 넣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작년 십이월에 청약을 한 그 제일풍경채 검단 일 차인데요. 가격을 보면요. 팔사형이 사억 칠천팔백, 팔사비가 사억 육천구백, 비슷하죠? 이게 오히려 더 비싸네요. 그래서 그렇게 뭐 분양가 상한제 오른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경쟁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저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 있고요. 여기 백이억, 여기 저 제일풍경채 일 차, 여기가 우미린 클래스 원이죠. 여기 여기도 역세권입니다. 여기 가까워요. 근데 여기 검, 작년 십이월에 분양한 제일풍경채 검단 일 차 경쟁률이 얼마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경쟁률 경쟁률 보면은 팔십사 에이가 꼭 저기 보면은 A가 경쟁률이 높더라고요. 일 순위가 이십팔 점 삼팔 대 일. 기타 지역은 원래 좀 높아지는 거고요. 이십팔 대 일인데 팔십사 비는 십구 대 일이에요. 팔십사 씨는 이십오 대 일. 그러니까 B가 제일 경쟁률이 낮죠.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가점이 높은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그 형태로 A, B, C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고, A가 제일 무난하더라고요. 보면 양도 많고. 근데 이제 자기가 점수가 좀 낮다 그러면 좀 비인기 구역을 공략하면은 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지금 최저점이 오십팔 점, 오십육 점, 오십오 점 이렇게 되죠. 오십일 점. 근데 이번에는 이게 지금 이, 이때는 조, 저 뭐야 주택가격이 막 상승하던 때 있고 지금은 부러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십 점대도 당첨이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지금 이게 경쟁률도 이렇게 높지 않게 이렇게 높게 나올 확률이 적습니다. 근데 자리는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점이 낮은 분들도 그 당첨을 노려볼 만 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청약, 청약홈에서 이 당첨자 발표일이 구월 십오일, 계약일이 구월 이십육일, 구월 달에 다 한 번에 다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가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 그냥 이렇게 클릭하면은 이렇게 홈페이지에 접속이 됩니다. 그리고 어, 조감도가 굉장히 이쁘죠. 그래서 뭐 특별한 거는 없고요. 먼저 동영상에 다 저기 본 거고요. 이 사업지 안내를 보면요. 여기가 백일 역이고 여기 백이 역, 백삼 역 이렇게 있는데 여기죠, 여기. 그래서 역하고 가깝고 여기 크게 나온 데 보면은 백이 역이고요. 역하고 굉장히 가깝습니다. 역세권입니다. 역세권이고 여기 보면은 종합의료시설 예정부지, 그리고 종합병원이 들어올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은 저번 달인가 찾아, 자료를 찾아보니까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데 삼십삼 퍼센트 공정이 완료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더 진행됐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완-, 완료니까 이거 이-, 인천 지-, 지하철 일 호선만 개통이 돼도 이거 집 앞에서 쪼르륵 가서 전철 타고 뭐 환승해서 서울도 갈 수 있고 뭐 주변으로 빨리 이동할 수가 있어서 지금보다는 교통이 엄청나게 좋아질 겁니다. 이 인천 일 호선이 뭐 이 김포 골드라인처럼 이렇게 경전철이 아니라 일반 전철이기 때문에 그 저 수송량도 굉장히 많고요. 이거는 김포 골드라인은 수송량이 작죠. 근데 이거는 몇 배가 되기 때문에 그 저 뭐야 자가용 타고 출퇴근하면서 막 병목 현상이 일어나고 막 그런다 그러는데 전철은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십사 년인데 이거는 지금 입주가 이십오 년 구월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전철이 완공되고 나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쭉 있고요. 여기, 여기는 저 행정, 그 뭐 동사무소 이런 것도 있고요. 여기는 종합병원이 있고, 그래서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요 금정산 있지, 요 근린공원, 뭐 녹지가 쫙, 여기도 다 공원이에요. 다 공원 있지, 역 있지, 종합병원 있지, 동사무소 있지, 학교 쭉 있지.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여기 또 대단히, 여기 또 상업시설이 있지만은 여기 백이역 앞에 여기 상업시설이 있죠. 있는데 여기는 대단히 상업시설이 있어요. 백삼역에는. 근데 여기도 걸어서 잠깐입니다. 이렇게 백삼역으로 걸어가도 돼요, 이거. 그래서 양쪽 다 이용할 수 있고 녹지도 많고, 그래서 굉장히 위치가 좋습니다. 지금 이 역세권에서 이렇게 좋은 위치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앞으로 여기는 이제 다 됐죠. 여기는 역세권 여기는 다 됐고, 요거 하나가 민간 분양으로 할 예정인데 이거는 이 년 후에 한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게 할지는 아직 모르고요. 민간, 민간 분양 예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백삼역, 백이역 다 이용할 수 있고요. 우리 저 힐스테이트 검단도 여기 가나 여기 가나 별 차이가 없어요. 거리가. 여기, 여기 백, 백이역에서 백삼역까지 팔백 미터랍니다. 팔백 미터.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집이 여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백이역으로 걸어가나 백삼역으로 걸어가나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상업시설도 이용할 수 있고 여기 상업시설도 이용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이거 종합병원 이용하기도 좋고 동사무소 가기도 좋고, 그래서 요 좋은 자리가 있는데 지금 딱 하나 이 우미린 클래스 원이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이 년 있다 할 건데 뭐 누가 들어올지도 모르고, 그래서 여기는 청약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청약을 넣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착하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